안녕하세요. 저는 중일 브이제이 파이브 유소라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할 것은 문장의 형식입니다. 먼저 목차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문장의 성분부터 문장의 형식인 일 형식부터 오 형식까지 차례대로 설명해드릴 예정입니다. 먼저 문장의 성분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장의 성분은 총 네 가지가 있는데 주어, 서술어, 목적어, 그리고 보어가 있습니다. 이에 대한 팔품사는 명사, 대명사, 동사, 형용사, 부사, 전치사, 접속사, 그리고 감탄사가 있습니다. 문장의 형식인 주어에 해당하는 팔품사는 명사, 대명사가 존재하고 서술어에 해당하는 팔품사는 동사밖에 존재하지 않으며 목적어에 해당하는 팔품사는 명사, 대명사가 있고 보어에 해당하는 형용사는 명사, 형용사가 있습니다. 문장의 형식에 해당하지 않는 부사, 전치사, 접속사, 그리고 감탄사는 수식어라고 칭할 수 있으며 생략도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문장의 형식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문장의 형식은 총 다섯 가지가 있는데 일 형식은 주어와 동사, 이 형식은 주어와 동사, 주격보어로 이루어져 있고 삼 형식은 주어와 동사, 목적어, 사 형식은 주어와 동사, 간접 목적어와 직접 목적어로 이루어져 있으며 오 형식은 주어와 동사, 목적격, 목적어, 목적격 보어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형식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 일 형식과 이 형식의 경우 목적어가 없으므로 자동사, 자동사라고 불리우며 삼 형식부터 오 형식까지의 경우 목적어가 있으므로 차동, 타동사라고 불릴 수 있습니다. 먼저 일 형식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 형식은 주어와 동사만으로도 의미 전달이 가능한 형식을 의미하는데 예를 들어서 flowers bloom이라고 했을 때 꽃이 핀다라는 주어와 동사로 이루어진 의미가 전달되기 때문에 이 형식은 일 형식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럼 짧은 문장은 모두 일 형식일까요? 그것도 아닙니다. 예문을 하나 더 보자면 The glass breaks easily라고 했을 때 그 유리는 쉽게 깨진다라는 뜻을 지니고 있는데 여기서 쉽게라는 것은 부사이기 때문에 수식어구, 수식어구이기 때문에 문장의 성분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남는 것은 주어와 동사밖에 없기 때문에 이 문장 역시 일 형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결국 문장에는 수식어구도 들어가니 문장이 짧다고 무조건 일 형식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이 형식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형식은 주어와 동사, 주격보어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예문을 하나 보자면 I am happy와 happily가 있을 때 happy는 행, 형용사로 행복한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 부사는 행복하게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이 둘 중에 무엇이 맞을까요? 정답은 happy가 맞고 happily는 틀린 것입니다.
원래 해석상 부사가 어울리지만 부사는 문장의 성분에 해당되지 않는 수식어구이기 때문에 주어, 서술어, 목적어, 그리고 보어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형용사는 문장의 성분에 들어가기 때문에 I am happy가 맞고 happily는 틀린 것입니다. 다른 예문을 보자면 She looks a duck이라고 했을 때 사실 이 문장은 틀렸습니다. 왜냐하면 look이 감각동사이기 때문에 look 뒤에 보어인 like가 들어가야 하기 때문입니다. 감각동사는 look, smell, taste, sound, feel이 있고 감각동사 뒤에는 like를 사용한 뒤에 보어를 사용하셔야 합니다. 삼형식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삼형식은 주어와 동사, 목적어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We discussed our future이라고 했을 때 우리는 우리의 미래에 대하여 논의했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 만약 이 문장이 We discussed it about our future이라고 변했을 때 이 형태는 맞을까요? 정답은 틀렸습니다. discussed는 잘 알아두어야 하는 타동사로 뭐뭐를 논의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말의 논리로만 생각하면 discussed about이 맞지만 영어적인 논리로 생각하면 discussed가 맞습니다. 다음으로 사형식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사형식은 주어와 동사, 간접 목적어와 직접 목적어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사형식의 예문 하나 보자면 I gave you flowers라고 했을 때 나는 너에게 꽃을 주었다라는 사형식의 의미가 전달됩니다. 이 문장을 삼형식으로 변형한다면 I gave flowers to you가 되는데 나는 너에게 꽃을 주었다라는 의미는 같지만 to가 전치사이기 때문에 너에게가 수식어로 변형되어 나는, 너, 나는 꽃을 주었다라고 되어 삼형식으로 변형됩니다. 여기서 to는 전치사인데 전치사로 사용될 수 있는 것은 to, for, of가 있습니다. 먼저 to는 make, buy, get, find, cook 사용할 수 있고 of는 ask 하나만 사용할 수 있으며 to는 나머지 동사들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오형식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형식은 주어와 동사, 목적어, 그리고 목적격 보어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오형식과 사형식을 헷갈리신다는 분들이 많은데 I make you a king에서 you와 king이 의미하는 것이 같기 때문에 오형식이라고 할 수 있고 I gave you, a, I gave you flowers라고 했을 때 you와 flowers가 의미하는 것이 서로 다르기 때문에 사형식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다음 예문을 보면 I make, I make you wash the car이라고 했을 때 여기서 make는 뭐뭐를 시키다라는 사역동사인데 사역동사는 make, have, let이 존재합니다. 여기서 사역동사들을 수동 형태로, 아니, 능동 형태로 사용하시려면 원형 부정사 형태로 사용하셔야 하고 수동 형태로 사용하시려면 과거분사를 사용하셔야 합니다. 준사역동사인 have와 get도 있는데 have를 능동 형태로 사용하시려면 원형 부정사와 to부정사로 사용하셔도 되고 수동 형태로 사용하시려면 과거분사 형태로 사용하셔야 합니다.
get을 능동 형태로 사용하시려면 to부정사밖에 사용하지 못하고 능동, 수동 형태를 사용하시려면 과거분사를 사용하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예문 하나 더 보자면 I saw you seeing이라는 문장이 있을 때 여기서 saw는 지각동사인데 지각동사는 see, watch, smell, taste, listen to, hear 그리고 feel이 있습니다. 지각동사를 능동 형태로 사용하시려면 원형 부정사와 현재 분사 형태를 사용하셔야 하고 수동 형태로 사용하시려면 과거분사를 사용하셔야 합니다. 감사합니다.